겁이 많구나 니네. 행복하자 우리. 어, 여러분, 저는 지금 이 부여에서 유명한 연잎밥을 먹으려고 하는데, 와, 쟤네 뭐야, 미쳤어. 겁이 많구나 니네. 너무 귀여운 새끼 고양이들이에요. 어, 삼식이 생각난다. 삼식이 지금 집에 혼자 있을 텐데. 이따 나올 때 다시 봐, 얘들아. 사장님, 저희 불고기 떡갈비 연잎정식으로.
연잎밥으로 드릴까요?
네. 우와. 비주얼이 음, 향이 나요. 연잎 향이. 짠, 와. 밥을. 음. 한번 불고기도 먹어봐야죠. 이야, 고기 대박. 간이 슴슴하게 된 게 육즙이 장난이 아니고요. 여러분, 짜잔! 제가 지금은 부여에 있는 이제 궁남지라는 곳에 왔어요. 어, 이 궁남지가 원래 이름이 서동공원이라고도 불려요. 왜 서동공원이냐? 이게 바로 이제 서동왕자와 선화공주, 엄청 유명한 내용 아시죠? 아실 거라고 생각해요. 이따가 제가 자세히 설명을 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백제, 백제의 수도가 있었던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서동왕자가 백제 사람이잖아요. 무왕이죠. 이제 백제의 삼십 대 왕 무왕. 그러다 보니까 여기를 서동공원이라고 부르는데, 자, 여기 부여의 대표 연꽃도 너무 이쁘게 있고요. 여기가 또 칠월 한 중순쯤 되면은 연꽃 축제를 한대요. 뭐 축제를 하지 않는데도 연꽃이 굉장히 이쁘게 피어 있네요. 아, 그리고 이 그런 썰이 있어요. 여기가 우리나라 최초의 인공 연못이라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물론 추정이긴 하지만 그래도 이제 무왕이 인공으로 연못을 만들었다고 추정을 하는데 되게 세련되게 잘 만들었어요. 저기 분수도 있고 정자도 있고.
돌로 여기는 이쁘게 만들어 놨네요. 이 신화, 신화는 아니지. 이 썰을 한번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려 보자면, 이제 백제의 무왕이 어렸을 때 이름이 서동이었대요. 그래가지고 그 서동 왕자가 선화공주가 그렇게 이쁘다는 소문을 어디서 들었나 봐요. 선화공주는 이제 신라의 공주인데, 그래서 그 선화공주랑 결혼을 하고 싶어가지고 어떻게 하나 이제 머리를 쓴 거죠. 그래서 애들한테 서동요를 그렇게 부르라고 시켰대요. 그 서동요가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선화공주가 몰래 결혼해가지고 서동왕자랑 밤마다 만난대요, 뭐 이런 식의 내용의 동요를 이제 부르라고 시킨 거야. 그래서 여기저기 하면서 이제 돌아다니면서 그 노래를 부른 거야. 근데 또 멜로디도 기가 막히게 만들었어. 그래서 <laughs> 애들이 미친 듯이 부르고 다닌 거야. 그냥 꼬물꼬물 헤엄치다 이런 동요급으로. 그래서 이제 그게 신라에도, 신라의 그 왕실에도 이제 귀에 들어간 거예요, 그 동요가. 그래서 선화공주를 내쫓은 거예요, 신라에서. 내쫓았으니까 선화공주는 어떻게 그냥 갑자기 길바닥 신세가 된 거야. 그때가 기회다 해가지고 이제 서동왕자가 선화공주를 탁 데리고 와서 결혼을 해. <laughs> 이게 무슨 드라마 같은 소리냐. 근데 진짜로 드라마로도 제작된 거 아시죠? 그래서 서동요, 서동요라고 하더라고요. 그 우리 어린이들이 부르는 동요가 그러면은 서동요에서 따와가지고 동요인 건가? 아시는 분 있으면 댓글로 달아주세요. 부여분들 계실 수도 있으니까. 근데 어린이들이 노래를 불렀다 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동심 가득하게 이렇게 바람개비 같은 게 있고, 저기 정자의 다리가 이뻐 보이니까 저기 정자로 가죠. 와, 근데 여기 제대로 사극 감성이다. 사극 감성. 나 사극도 진짜 잘할 수 있는데 생각보다 많이 저음이고 단단해가지고 감독님들 안 써주시나? 저기 시범 보이기 딱 좋은 장소가 있네요. 저기 가가지고 제가 사극도 한마디 뱉어보고 서동왕자 빙의를 한번 해봐야겠어. 와, 여러분, 제가 보기엔 여기가 궁남지의 메인인 것 같습니다. 궁남지 목교래요. 여기 대박이에요, 진짜. 어, 사극이 바로 튀어나와요. 여기 진짜 사극 찍으면 너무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림. 사극을 한번 찍어볼까요? 감독님들한테 어필도 할 겸? 신라의 선화공주가 그렇게 아름답다던데 선화공주를 유혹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말해보거라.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구나. 내 예술 감각이 뛰어나니 내가 한번 지어보겠다. 선화공주랑 서동요랑 사귄대요. <laughs> 여러분, 제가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사극으로 제가 가사를 말할 거예요. 맞춰보세요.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슬프지 말고. <laughs> 뭘 것 같아요? 행복하자, 우리 행복하자. 바로 자이언티의 양화대교였습니다. 행복해져라라는 멘트가 있었기 때문에 불러봤습니다. 행복해져라, 행복하라, 아프지 말고 슬프지 말고.
연꽃의 꽃말은 순결, 청정, 그리고 당신은 아름답습니다. 래요. 오늘은 많은 말은 안 할게요. 그냥 이렇게 연꽃으로 제 마음을 전해봅니다.